반갑습니다. 정부 대 국민 부동산 전쟁이 발발하였습니다. 이미 정부 대 국민의 부동산 전쟁은 이미 시작된 지 오래되었는데 최근에 정부와 국민과의 대전쟁에서 수세에 몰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수세에 몰리기 시작하면서 정부 쪽에서 기세를 잡기 위한 국면 전환용 정책들이 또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국민을 괴롭혀야 되니까 그래야지 전쟁에서 승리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내용인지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건축 의무거주 2년 백지화되었습니다. 일단은 정부와 국민과의 전쟁에서 정부가 지금 어느 정도 국지전에서 불리한 상황으로 몰리게 된 겁니다. 이 불리하게 된 상황이 몰리게 된 것이 어떤 결과로 나타났냐? 재건축 의무거주 2년이 백지화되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전문가들, 다른 유튜버들이 하나의 정책이 바뀌게 됐다, 하나의 정책이 나오게 되면은 그 정책을 실효가 되는데, 적용이 되는데 분석을 하기 바쁜데, 저는 유독 대한민국 유일하게 정책을 다 폐기될 것이다, 백지화될 것이라고 얘기했고, 그리고 마찬가지죠. 우리가 보유세, 종부세 올리는 것도 일회성이다. 그래서 따로 분석을 안 합니다, 저는. 왜? 어차피 없어질 거니까. 분석을 이거 왜 해요? 네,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전세난이 가중되고 민간 재건축 가속이 우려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문정권 들어서 처음으로 규제가 백지화됐습니다. 처음으로 백기를 든 겁니다. 이 백기는 전면전에서가 아니라 국지전에서 이제 패했다는 것을 인정하는 첫 번째 사례가 된 것입니다. 그러면 정부에서는 가만히 있지 않겠죠. 어떻게든지 국민을 괴롭혀야 되는 거죠. 이 전쟁에서 승리를 하기 위해서는. 그것이 목표가 되고 있는데 임차인 내쫓고 집값 올리고 혼란만 낳고 무산된 2년 실거주 의무가 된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뭐 아주 쉽습니다. 재건축이 되는 단지들이 대부분 입지가 굉장히 우수한 지역이죠. 거기서 실거주 요건을 만들다 보니까 세입자들을 다 내쫓고 집주인들이 실거주를 하게 됩니다. 당연히 전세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거기다가 임대차 3법까지 같이 어우러져 가지고 전세가, 거기다가 결국에는 시세까지 올리게 되는 상황이 되어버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일단은 정부에서 백기를 들었던 상황이고, 그러면은 이제 정부에서는 반격을 하기 시작할 겁니다. 어떤 반격을 해야 될 겁니까? 국민들을 괴롭히는 반격을 해야 되겠죠. 그 반격의 대상이 누구냐면은 신혼부부와 청년들입니다. 이 신혼부부와 청년들이 가장 공격하기 쉬운 대상이 된 거죠. 자, 이 청년들과 신혼부부는 가장 중요합니다. 21세기 대한민국을 짊어질 미래 세대입니다. 이 미래 세대들을 어떻게 됩니까? 괴롭히는 것이 가장 좋은 전략이 되는 겁니다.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정부가 어떻게 됩니까? 빈곤을 강요시키면 됩니다. 빈곤을. 정부 주도 빈곤을 강요시키면 돼요.
이렇게 지금 화폐 가치가 하락하고 있는 시대, 집이 코로나 시대 델타 변이, 그리고 이런 수많은 변이가 되는 상황에서 의식주 중에 집이 가장 중요한 자산이 돼버린 시대가 됐는데, 이제 청년들과 신혼부부들에게 이 집을 못 사게 만드는 정책들을 펴고 있습니다. 공급을 줄이게 되면 되는 거죠, 당연히. 그리고 유독 코로나로 인해서 결혼식만 지금 못하게 하는 거예요. 예식장들, 결혼과 관련된 산업들은 어떻게든지 못 열게 하고 있습니다. 결혼을 하게 되면 집이 필요하니까. 당연한 논리죠. 자, 이 전염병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집입니다. 집. 그래서 이 집에 대한 수요가 느는데, 자, 이렇게 집에 대한 수요가 느니까 안 되겠다. 신혼부부 청년들에게 이제는 어떻게 합니까? 공급을 줄이자는 겁니다. 3,000호를 줄이게 된 거죠. 네, 지금 3기 신도시에서 우리가 거의 여기서는 실현이 불가능합니다. 자, 이 실현이 불가능한 상황에서도 얼마나 나올지 몰라요. 지금 잘 돼야 지금 한 10년 후에 한 5,000세대 정도, 제가 볼 때 3,000에서 5,000세대 정도 만드는 정도가 아마 맥시멈이 될 건데, 거기서 신혼부부 3,000세대를 또 줄여버립니다. 이 신혼부부 3,000세대를 줄이는 것을 뭘로 만들자는 겁니까? 네, 정답이 나왔죠. 전세임대로 5,000세대를 더 만들자는 겁니다. 전세임대. 핵심이에요, 이게. 그래서 여기서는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건 무엇이냐. 가장 지금 무기가 덜 가지고 있는 세대들이 어딥니까? 빈곤을 강요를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세대들이 청년과 신혼부부들이기 때문에 여기서 빈틈을, 우리가 전쟁을 하다 보면은 빈틈을 공략하는 전략이, 전쟁 전략이 가장 유효한 전략입니다. 이 세대들 중에서 청년과 신혼부부들에게 빈틈이 있는 여기서 집중 공격을 하는 방법을 선택을 했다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청년들과 신혼부부들에게 임대 살아라는 겁니다. 임대 살아라. 집 사지 마라. 우리 공급해 줄 생각이 없으니까 집 사지 마라. 네, 허점을 딱 찌르고 있죠. 자, 그리고 마찬가지입니다. 도심, 서울 도심 공공대책이 위태위태합니다. 과천도 마찬가지고 태릉도 마찬가지죠. 지금 흑석 2구역도 공공개발로 주도를 해서 가자고 했었는데 주민 반발로 거의 지금 무산위 위기에 있습니다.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왜 안 됩니까? 공공입니다, 공공. 공공개발로 시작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소유권이 다 뺏기죠, 소유권. 자, 이 소유권을 뺏기는 것을 여기서 청약, 우리가 입주권을, 권리를 부여하겠다는 이것도 지금 당근책으로 나오고 있는데 이게 지금 깜깜이에요, 깜깜이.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어떻게 됩니까? 공공분양 시리즈 나오죠. 공공분양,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뭡니까? 공공임대.
그렇기 때문에 이게 안 되는 겁니다. 사업성 자체가 이게 지금 보시면은 바람에 거치는 구름과 같다는 겁니다. 하나도 지금 확실하게 된 거 없습니다. 그래서 시장에서는 불확실성만 가중이 되기 때문에 이 서울에 지금 마련되고 있는 도심 공공대책, 공급대책 이것도 전부 다 저는 무산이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 무산이 되면은 사실은 정부가 국민과의 싸움에서 전쟁에서 정부가 지는 것처럼 느껴지죠. 아닙니다. 정부가 이기는 게임이에요. 왜? 공급이 안 나오니까. 공급이 안 나오면은 국민들은 어떻습니까? 괴롭힘을 당하죠. 가난을 강요당하고 빈곤을 강요당하는 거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정부가 이 싸움에서, 이 전쟁에서 국민과의 이 싸움에서 이기는 것이다. 그래서 정부와 국민과의 싸움에서 이기는, 정부가 이기는 한 가지 목표는 무엇입니까? 이 전쟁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국민들이 빈곤해지냐, 빈곤해지지 않느냐, 무주택자들이 더 빈곤해지냐, 가난한 사람들이 더 가난해지느냐, 더 가난해지지 않느냐의 싸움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 핵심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니까 흑석이고 또 지금 물 건너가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눌러도 18억 점프, 더 높아진 강남 아파트 가격 천장. 마찬가지죠. 가격 천장. 이것을 보고 어떻게 됐습니까? 강남 18억. 네, 점프가 됐는데 우리 흑석 김희겸 선생 18억이 아니고 20억 됐어요. 20억. 이 사람은 알고 있다는 겁니다. 네, 이 전략들을. 그래서 하나의 슬로건은 변하지 않습니다. 이 프레임은 변하지 않은 거예요. 자, 이 프레임이 무엇입니까? 결론적으로 정부가 국민과의 싸움에서 전쟁에서 이기는 전략은 가난한 사람들이 더 가난해진 전략이다. 그런데 가난한 사람들은 이 정부를 더 지지합니다. 더욱더 열광적으로 지지할 수밖에 없다. 왜 지지할 수밖에 없습니까? 우리가 20세기 이 프레임들, 자유진영과 공산진영의 이 프레임 내에서 우리는 충분히 겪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결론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정부에 의집할 수밖에 없는, 네, 의집할 수밖에 없고 정부에 편향할 수밖에 없는 지지층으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전략을 쓰는 방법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잘 보시기 바랍니다. 백신 안 통한다고 했죠. 지금 제가 저거는 며칠 전에 제가 꾸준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알파 변이. 처음에 알파 변이가 나왔죠. 알파 변이 어디서 나왔습니까? 네, 이게 영국에서 시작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베타 변이. 이 시리즈 나온다고 했죠. 시리즈. 그 다음에 지금 쭉쭉쭉쭉 나오죠. 나오면 다음에 그 다음에 지금 나오는 게 델타 변이죠.
자, 델타 변이까지는 우리가 치사율이 4%가 넘지 않습니다. 우리가 뭐 통계자료 아직까지 이것들이 확실치 않지만 대략 4%가 넘지 않는다. 그래서 치사율 자체가 낮지 않은데 지금 이제 람다 변이가 생기게 됐습니다. 람다 변이. 이게 지금 나오죠. 지금 나오는데 페루에서 시작된 람다 변이. 이 시리즈 계속 나온다고 했죠. 이것이 치사율이 9.3%입니다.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그래서 10명 중에 1명이 사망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 만드는 백신들이 이게 람다 변이에 적용이 되는지 안 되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1차, 2차 우리가 백신을 맞고 나면은 또 부스터 샷에서 3차를 또 맞는데 계속 맞아야 됩니다. 이거 지금 빙글빙글 돈다고 했죠. 빙글빙글 빙글빙글 계속 돌아요. 네, 빙글빙글 계속 이 무한반복합니다. 무한반복. 네, 이건 무슨 뭐 보시면은 뭐 띠가 있죠. 이게 뭐 무슨 기억이 안 나는데 지금 이제 백신이 만들고 그 다음 어떻게 됩니까? 1번, 그 다음에 변이하고 그 다음 돈 풀고 돈 풀어내니까 돈 찍어내자. 돈 찍고 근데 아파트 폭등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그 다음 또 백신 개발하고 그 다음에 또 변이하고 그 다음에 또 돈 풀고 아파트 폭등하고 또 백신 만들고 이건 무한반복입니다. 무한반복. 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돼서 자, 여기서는 지금 이제 대응을 해야 되겠죠. 네, 정부에서는 대응을 할 필요가 없죠. 정부와 지금 국민과의 지금 전쟁에서 이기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이기는 것이 무엇입니까? 국민을 괴롭히는 거예요. 이 전쟁을 승자는. 자, 그러니까 지금 K방역 어제 나왔습니다. 지금 속보 나왔습니다. K방역 장점 극대화라. 아니, 방역을 지금 얘기할 필요 없습니다. 백신만 나눠주면 됩니다. 백신 없죠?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뭡니까? 지금 무엇을 대고 핑계를 댑니까? 시민의식을 핵심이다라고 얘기합니다. 결국 무엇입니까? 국민 탓하는 겁니다. 국민 탓. 자, 국민 탓을 하고 홍보만 하면 된다는 겁니다. 홍보. 뭐 국민들을 뒤지든 말든, 백신을 맞든 말든. 우리가 의사협회에서 지금 중국인 입국을 막아야 된다. 그리고 의사협회에서 줄곧 제기한 게 무엇입니까? 방역 지금 자화자찬하지 말고 백신을 빨리 공급 계약을 해라. 안 합니다. 안 해. 할 필요가 없죠. 왜? 국민을 괴롭혀야 되니까. 자, 그래서 국민들이 지금 아우성칩니다. 왜 우리는 국민 지금 백신을 주지 않냐? 화이자 주지 않느냐? 하니까 그게 무엇입니까? 네, 국민 탓. K방역 장점을 극대화하자는 겁니다. 극대화하고 우리는 국민들이 죽든 말든 우리 상관없다는 겁니다. 부동산이 어찌 되든 부동산 가격이 오르든 말든 우리 상관없는 거예요. 정부 입장에서는 한 가지 목표밖에 없다는 겁니다. 국민을 괴롭히는 것밖에 없습니다. 20억이 뭐 100억 가든 상관없어. 공급만 막으면 된다는 겁니다. 공급만 막으면은 신혼부부 청년들 공급만 막아주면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정부는 우리는 이 싸움에서 무조건 이긴다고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된다. 그리고 지금 또 나왔습니다. 5.1% 올렸어요. 또 5.1%. 오늘 최저임금 5.1% 올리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아파트 값은 당장 5.1% 올라야 되죠. 정상이죠. 5.1%. 네, 왜? 임금 인플레죠. 임금을 그렇게 올리니까 어떻게 됩니까? 임금 올리면 어떻게 됩니까? 자산 가격 어떻게 돼요? 특히 부동산 직격탄입니다. 직격탄. 우리가 수요를 견인하는, 물가가 견인하는 인플레, 물가 올라가는 걸 인플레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수요가 견인하는 인플레, 그것보다도 효과가 가장 좋은 것이 무엇입니까? 부동산 가격을 올리는 가장 효과가 좋은 것이 바로 임금입니다. 임금 인플레입니다. 임금이 견인하는 인플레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주휴수당 포함하고 4대 보험 포함하니까 전 세계 지금 최고입니다. 전 세계. 전 세계 1등 됐어요. 1등. 네, 최저임금 1등 됐습니다. 그러면은 이 최저임금이 1등 되면 어떻게 됩니까? 자영업자, 영세 자영업자들, 우리 국민들, 그 다음에 영세, 뭐 사업자들, 어떻게 됩니까? 이것이 어떻게 돼요? 한계로 가죠, 한계. 우리가 경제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한계입니다, 한계. 한계 기업이 되고, 이것이 어떻게 됩니까? 한계 사업자가 되고, 그 다음에 한계 국민들이 됩니다. 한계 사업장, 그리고 한계 지금 뭐 있죠. 네. 그래서 뭐 사업이 되고, 사업장이 되고, 한계가 된다. 한계가 무엇입니까? 한계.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한계로 계속 모으는 겁니다. 한계. 한계는 뭡니까? 이윤이 제로입니다. 이윤이 안 나지 않는 것. 한계 토지라는 거 있죠. 한계 아파트. 오르지 못하는 아파트는 한계 아파트, 한계 토지라 그러죠. 다 옆으로 넘어가니까. 좋은 아파트, 좋은 토지로 넘어가고, 그 넘어가는 아파트, 그것이 한계 토지가 된다. 그래서 모든 국민들이 지금 사업을 하는 것들이 이 최저임금을 해서 한계 사업장으로 합니다. 한계 기업으로 만들고, 네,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한계 자영업으로 만들고, 네, 이렇게 되면은 정부는 무조건 이기게 되는 거죠. 국민들이 괴롭힘을 주게 되니까. 자, 이렇게 된다. 주고 싶어도 이제 못 준다. 그래서 편의점주들이 이제 가장 영세한 사람들이 편의점주들인데, 이 사람들에게 이제 빈곤을 강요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정책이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부동산 정책이든 경제 정책이든 마찬가지입니다. 재정 정책이든 금융 정책이든 마찬가지로 어떤 대상을 초점을 맞추고 정책을 짜는 것인가, 그것이 가장 중요하죠. 노동자들을 초점에 맞추는 정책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노동자들이 해고됩니다. 일자리를 잃게 됩니다. 세입자들을 대상으로 정책을 맞추게 되면은 그것이 아주 선한 정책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 선한 정책이 어떻게 됩니까? 결국에는 세입자들이 길거리에 남는 정책이 되게 되는 겁니다. 아파트 값은 오르게 되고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난한 사람들이 더욱 가난해지는 정책이 무엇입니까? 한마디로 그것이 바로 progressive라는 진보에 따른 정책이다. 그 토대가 무엇입니까?
Progressive라는 계급투쟁입니다. 그래서 사회주의 공산주의를 토대로 한 진보주의 정책, 모든 진보주의 정책들은 하나로 딱 통한다는 것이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가난한 사람들이 더욱 가난해지는 정책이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